여기 사람 많은 것 같아. 그럼 형이 형 내려와야지. 여기로 네가 가야지. 근데 없어. 그러면 형 형이 막아 하고 넌 여길 막아야지. 내가 여기 막고 여기 막고 여기 막고. 그럼 얘네가 뭐 하겠어?
다 틀어졌는데?
야, 아, 그럼 뭐 하겠어?
네네.
할 거 없잖아. 네가 여기 있어야지 아까.
야 요하나, 요하나 이것 좀 봐줘.
아이, 네, 잘 할게요 이제.
뭐야 지금 들어갔어?
어, 너 해라.
아우 블락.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네. 응.
수비부터 해, 수비부터 괜찮으니까. 야, one pass deny 쳐야 돼.
아 근데 이거 카메라에 안 보여가지고 지금.
주고 움직여, 주고 움직여.
가운데. 아이고.
오케이 nice shot.
Good shot!
야, 맨투맨 할 때 deny 안 하면 소용없어. deny부터 가, deny부터.
내가 좀 옆으로 더 가줄까?
매치 잡아 매치 잡아.
이렇게 하면 점수 보이네.
죽으라고 deny부터 가.
홍성갑 정신 차려. 야 이씨.
가비 가비.
집중해, 집중, 집중.
움직여 움직여.
주고 움직여. 그렇지, 계속.
야.
승아 밑으로 내려가줘.
방금 골 넣은 거 아니야? 아 그래?
Good shot!
야, one pass. 야, 매치콜, 매치콜부터 가, 매치콜부터. 내려, 라인 내려, 라인 내려, 라인 내려. One pass deny. 그렇지.
버텨 버텨 버텨.
아, 1대1 줘, 1대1 줘, 괜찮아, 1대1 줘.
오이.
오케이, good D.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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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고 저 친구.
Good. 잘했어, 잘했어.
저 올라갑니다.
역시 하이라이트 제조기. 상대방을 위해 하이라이트 만들어줘.
아까처럼 저보다 작은 애면 천천히 자리 잡고 빨리 자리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5초잖아. 맞지?
어이 good!
아 가비.
정확하게 자리 잡아서 네가 먹어야 돼. 그래 내가 죽여 좋아. 근데 네가 빨리 잡으려고 이렇게 막는데 반은 잡았어.
성갑이 자유투.
근데 반이 이게 손이 들어와. 그러니까 못 주는 거야. 줘도 뺏겨. 그러니까 못, 거기 너 가- 자리 잡으면 3초가 얼마나 기냐.
근데 저거 오버로 가는 것보다 언더가 낫지 않아요?
맞지? 그럼 가서
뭐?
성갑이 오버로 들어가서
자리가 안 잡히면 얘랑 싸워야 돼.
나 지금 방금 못 봤어.
싸워줘. 그럼 내가 기다려줘.
아 들었다.
아 그래요?
기다려서 3초까지는 봐도 되잖아.
Good shot.
그거 안 되면 막 바로 쏜다니까. 왜냐면 얘가 너는 자리 잡았다고 생각하는데 얘가 밖에서 이게 손이 하나 이렇게 이렇게 와 있지? 너는 너는 막았어, 맞아. 보통이면 막은 거야. 근데 여기에 존나 붙어. 그리고 특히 안쪽이니까 막을 걸 좀 네가 이쪽으로 나갔어야지.
어 성갑 수비 good.
근데 여기로 들어왔으면 얘가 괜찮아. 본인 이제 아까 같은 경우에 네가 어, 이쪽을 막았으면 괜찮은데 저쪽을 막- 저쪽을 막았 이쪽을 손이
버텨 버텨 버텨!
Good D good D.
들어오면 얘가 못 준다는 거야.
여기였으면 그러니까 안쪽 안쪽을 네가 막아야 돼. 골대 기준은 안쪽. 여기였으면 네가 여기 막아 여기. 여기
나이스 리 앞에.
이렇게 확실하게 막아주면 여기 득벽이 안 되잖아.
아이고.
까비.
아까 좋았어. 좋았는데 약간 작은 애였어. 좀 더 두꺼운 애는 막을 거야. 그럼 네가 더 한번 여기서 이거 진짜 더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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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아니잖아. 엉덩이 건데. 엉덩이도.
어.
어, 원래 저렇게 땡 땡.
어.
야, 몸 집중! 집중해, 집중! 야, 오픈으로 주는 게 어딨어, 자꾸.
아, 아까 돌파하는 거 좋았는데 너무 돌아가더라.
저요?
어.
아.
주고 움직여!
조금 더 일직선으로 가면 더 빨리 빨리 갈 수.
주고 움직여!
알겠습니다.
공격 봐 공격 봐.
아, 나. 슛.
나이스.
슛.
아유.
아, 까비.
볼 봐, 볼 봐!
어, 근데 잘 뛰죠.
은근 탄력이 좋네.
얘
공격 나쁘지 않다.
그니까요.
약간 이거 아니야?
잘 뛰어.
어?
속으로 갈 때 그거
잘 뛰어.
아 근데 슈.
있어.
형 근데 아까 저 오펜스 아니었어요 형? 제가 못했는데.
아, 근데 너무 옆으로 받았어. 너 살짝 이렇게 좀 서...
아.
쫄았어, 쫄았어.
어, 쫄았어, 쫄았어.
형, 저 덩치를 봐요 안쪽에 생긴 팔뚝을 봐요.
아, 맞춰봐, 맞춰봐.
응, 안 보여요.
안 보인대.
안, 안 보여.
아이고.
올라가, 올라가. 해봐.
잘했어, 잘했어.
어디까지 시키나 해봐.
하이라이트 제조기.
그렇지. Good.
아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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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나가도 돼, 나가도 돼. 빨리 줘야 된다.
너, 어, 너무 늦게 줬어.
밖에.
샷.
어, 들어왔다.
아야.
야, 수비, 수비 좀만 잡아봐. 매치콜부터.
아이, 까비.
손 내리지 말고 손 들고 손 들고.
저거는 다리 주면 안 돼. 다리 줘도 저거는 다 봐도 자리 다 붙어.
홍성가.
지금 뭐 하는 거야? Twerking이야?
박스에 슈터 박스만 하면 돼. 형 봐봐, 슈터 박스만 해.
아이.
저 친구 살짝 이미지가 성익이 형 느낌 같지 않아? 마른 마른 성익이 형. 성익, 성익이 형 느낌.
올라가, 그렇지.
오.
어 괜찮아요. 저거 좀 타이트해가지고.
Good shot!
수비부터 해봐, 수비 좀.
근데 뭐
수비 정정 좀 시켜봐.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좀 오래되면 이게 쫀쫀한 게 하나 40초. 치킨 왔어?
Good shot.
오케이 민석이 nice. 자 매치콜 수비 하나 해보자 수비 하나. One pass deny one pass deny.
왜, 왜, 왜?
걸렸다.
Nice cut.
쭉 뛰어, 쭉 뛰어.
천천히.
아 씨.
아이씨, 바로 올리지.
아유.
야.
내려와 내려와.
최 최요한처럼 못 넣네.
아, 요한이 형도 저건 넣어요, 형.
아니야 요한이 못 넣어 요한이 못 넣어.
이렇게 맞아 누가.
생각이 너무 많아.
네가 언제 이렇게 슛했어?
여기서 전형선을 이렇게.
그냥 올려 지켜도 괜찮으니까.
네가 언제 이렇게 쐈어 슛을?
한 명 돌아, 한 명 돌아.
네 거야 네 거. 그렇지. 아니 빼줘. 그렇지 good. 됐어.
까비.
씨발 리바도 안 뛰네 저거. 씨. 홍성아 리바 안 뛰어. 씨.
너 연애하냐?
왜, good block!
오 찍었어.
뛰어, 뛰어, 뛰어. 반대, 반대, 반대.
4대 3이야 4대 4 outnumber야. 그렇지.
Good shot.
아니야. 아.
선생님.
야, 씨. 야, 뛰어! 야!
육개사로 뛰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파울 봐 파울. 파울 여유 있어.
아이고.
원샷 해 원샷 원샷.
시간 봐 시간 봐 시간.
원샷도 해. 오케이, 17초.
시간 봐 시간. 창근이가 해 창근이가.
10, 9,
10, 9, 8, 7, 6, 5, 4, 3, 2, 1.
5,
오, 까비.
야, 아예 멈추나요?
어, 멈춰.
성아, 니 효율이 좋다.